안녕하세요. 캐릭터 리뷰 채널 리플입니다. 오늘 소개 캐릭터는 드래곤볼에서 빠질 수 없는 원로 캐릭터 오룡을 준비했습니다. 오룡은 초기 드래곤볼이 서유기 컨셉이었을 때만 해도 나름 비중 있는 캐릭터였죠. 그럼 누구도 리뷰하지 않을 캐릭터 중 하나인 드래곤볼 캐릭터 오룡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간략하게나마 오룡의 프로필부터 살펴보면 키는 약 백이십일 센티미터에 몸무게는 삼십이 킬로그램으로 살이 토실토실한 아기돼지 사이즈입니다. 이름의 모티브는 중국 고유의 차 중 하나인 우롱차를 모티브로 따왔다고 하네요. 그럼 오룡의 프로필은 여기까지 알아보기로 하고 오룡의 드래곤볼 행적은 어땠는지 살펴보도록 하죠. 오룡은 본래 푸알과 함께 변신 유치원을 다녔던 캐릭터로 어이없게도 여자 선생님의 팬티를 훔친 탓에 퇴학을 당합니다. 퇴학당한 후에는 자신의 능력을 악용하여 마을 사람들에게 겁을 준 후 여자를 바치는 것을 요구하죠. 그리고 이 시점이 마치 날아라 슈퍼보드에서 삼장법사와 오공이 파티 구성원을 늘리듯 저팔계를 만나게 되는 대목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오공은 오룡을 속이기 위해 여장을 하지만 곧 자발적으로 서서 오줌을 싸면서 들통이 나버리죠. 그리고 곧이어 전투라고도 볼 수 없는 오공과 오룡은 대결 모드로 들어갑니다. 물론 강해 보이는 동물이나 캐릭터로 변신하여 오룡은 겁만 줄 뿐이었고 결국에는 오공에게 붙잡히며 자연스럽게 파티에 합류하게 되죠. 이후 메인 행적이라고 할 만한 것이라면 드래곤볼을 모아 세계의 왕이 되려 했던 빌런인 피라오를 막아서며 여자 팬티를 조라는 명대사를 날리는 장면이 있습니다.
ギャルのパンティおくれ。
이때만 해도 신룡의 포스가 어마어마했던 시절이었지만 오룡의 소원으로 신룡은 여자 팬티 로켓 배송을 선사하며 사라지고 말았죠. 이후부터는 부르마의 집에 얹혀 살면서 에피소드와는 전혀 상관없는 캐릭터이지만 잊혀질만 하면 등장하는 캐릭터로 전락하게 됩니다. 심지어 오룡은 드래곤볼 슈퍼에서조차 등장하는 캐릭터로 존재감은 없지만 작가의 기억에서 잊혀진 런치와는 다른 행보를 보여주는 캐릭터이기도 하죠. 그럼 오룡의 행적은 여기까지 알아보기로 하고 다음은 오룡의 능력에 대해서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룡의 대표적인 능력이자 기술은 바로 변신술입니다. 이 능력은 물건이나 다른 캐릭터 등 변신에 대한 제한은 없는 편이나 오 분이라는 시간 제한이 존재하죠. 변신 후 오 분이 지나면 다시 원래 모습으로 돌아오고 원래 모습으로 돌아온 후에는 일 분의 휴식 시간이 필요합니다. 게다가 아무리 강해 보이는 외형을 가진 모습으로 변한다고 해도 전투력은 변화가 없기에 단순히 겁주기 용도의 기술이자 능력이라고 볼 수 있죠. 그럼 마지막으로 오룡의 간략한 행적에 대해서 살펴보고 오늘 영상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아담은 오룡의 변태력입니다. 드래곤볼 대표 변태는 무천도사를 예로 들 수 있고 오룡은 이 뒤를 이어가는 드래곤볼 변태계의 넘버투라고 할 수 있죠. 이는 서유기에 등장하는 저팔계가 여자에 대한 욕심이 많은 것을 본따온 것이며 돼지의 생김새와 함께 그대로 내려받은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무천도사만큼 깊이 있는 변태는 아니지만 유난히 팬티 패티시 성향이 강한 캐릭터라고도 볼 수 있겠네요. 두 번째 여담은 무슨 이유에서인진 모르겠지만 오룡은 인민복을 즐겨 입습니다. 뇌피셜이긴 하지만 인조인간 십구 호도 그렇고 인민복 입은 오룡을 보아하니 토리야마가 아무래도 북한의 그 누군가를 디스하기 위한 것이 아닐까 생각되네요. 오늘은 나름 드래곤볼의 원로 캐릭터인 삼겹살에 소주가 생각나는 캐릭터 오룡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초기 등장 시에는 저팔계의 구색 맞추기 용도였다지만 그 용도로는 가치가 없어졌음에도 불구하고 꾸준히 등장하는 것을 보면 나름 토리야마의 콜렉션에서 빠질 수 없는 캐릭터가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드네요. 심지어 이렇게 전체 캐릭터들을 담은 표지에도 잊지 않고 등장하니 말이죠. 오늘 캐릭터 리뷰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리뷰플레이 리플이었습니다.